모자란 미호의 계정 상담.
본주님 전체적으로 한번 체크해달라고 하셨거든요. 아크 하시네, 아크. 아까 보니까 지금 게임 한 지 한 5개월? 5개월 정도 되셨더라고요. 자, 아바타 한번 먼저 볼게요. 원소의 난나? 이거는 리세 성공해서 전설 얻으신 거예요, 본주님? 너무 너무 재밌다. 지금 <laughs> 영웅 하나, 전설 하나. 뭐야, 이거 원투 성공하신 건가? 자연산? 자연산이요? 와, 간지 장난 아니다. 희귀도 심지어 13장인데 자연산으로요? 와, 영웅 하나인데 <laughs> 전설이 하나요. 아, 예전에 오딘 패스에서, 아, 오딘 패스 요거 요런 거 요거 소환권이 예전에 여기서 얻으셨다고? 와, 운이 겁나 좋으신 분이었어. 지금 62레벨 24,000 투력이신데 장비 한번 볼게요. 장비 짠! 철원의 마법구육, 평원의 투구 8, 드베르그. 오, 여기 MP 회복 max다. <laughs> MMX, 겨우살이 장갑, 마법 회피, 신발, 망토, 세공은 그냥 조금 천천히 하시는 것 같고, 망자의 비명 목걸이. 아, 요거 목걸이는 웬만하면은 발키리 목걸이로 변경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재사용 대기 감소, 대기시간 감소가 큰 효율이 없을 거거든요. 요거는 발키리 목걸이가 공격력이잖아요. 아무리 저게 3강이어도 요걸로 공격력 붙은 요걸로 조금 뭐 모으셔갖고 제작하시거나 아니면은 지금 다이아 어느 정도 있으니까 요것도 아예 템 얘는 바꿔 끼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송곳니 귀걸이 보다 보통 여기에 겨울 귀걸이를 받는 모든 데미지 감소 요거 때문에 겨울로 요것도 바꾸시는 거 추천드리고, 팔찌는 일단 끼시면 될 것 같고, 반지도 3강이니까 높은 편인 것 같고, 북풍에도 여기도 이속 max네요. 의혹 제기합니다. 장비에 활이 있어요. 활? 귀속. 이거 월보? 이것도 월보나 이런 데서 뜨신 거 아닐까? 아니면은 유물? 제작? 아, 제작하셨거나? 캐릭 선택장 보면 알아요. 혹시 이분도? 아크, 스나이퍼, <laughs> 세인트. 아니, 의외로 이렇게 키우시는 분들이 많네. 이거는 초반에 모르고 이렇게 하신 거예요? 아니면은 <laughs> 재밌을 것 같아서 요거를 추가로 키우시는 상황이신지? 아, 처음에 모르고 방금도 물어보셨는데 한 캐릭으로 레벨 60까지 키우는 거 맞나요? 이제 본캐가 이렇게 있고 아크가 만약에 처음에 키운 본캐라고 하면 전부 다 밑에 다 아크로 만들어서 아바타 공유를 하고 수집도 공유해서 그렇게 본캐를 스펙업을 하는 과정을 거치는 거거든요. 60을 찍고 지우는 이유는 업적 보상에서 명예 영웅을 받을 수 있어요. 명예 영웅을 일단 본캐에서 하나 딱 60을 찍고 받잖아요. 그러면은 밑에 애들이 업적 보상으로 명예를 받을 때 중복으로 뜬단 말이지. 그럼 그거 4개가 모이면 아바타에서 합성을 할 수 있어요. 그걸 하기 위해서 60을 찍어서 삭제하고 또 그 도전하고 원트, 이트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들이 그런 건데, 이분은 지금 이거부터 지우긴 하셔야겠다. 이거를 그래도 세인트는 그 컬렉이 동일하게 들어가니까 조금 50까지는 찍을 수 있고 그래도 지우시는 게 낫겠어요. 이거 지우고 이것도. 세인트는 그나마 컬렉은 공유가 돼. 대기 시간 지우기긴 하지. 그래서 일주일에 하나 정도 생각하면 일주일에서 열흘에 하나 그냥 느긋하게 느긋하게. 그리고 각인 한번 볼까요? 각인을 또 쫙 맞춰 놓으셨네. 여기가 조금 에러가 있지만 그래도 <laughs> 이걸 왜 넘어갔을까? MP를. 혹시 모르셨나? MP 근데 뭐 어쨌든 여기까지 갔으니까 요거는 이렇게 그냥 쭉 쓰시고 모아가지고 다시 뭐 처음부터 한 70까지 찍으신 다음에 넘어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옵션 중에 최대 MP 같은 경우는 전혀 효율이 없다고 보는 옵션 중에 하나거든요. 어떻게 보면은 여기서 그냥 대충 띄울 때는 공격력을 대충 띄워놓고 쓰는 게 훨씬 더 좀 이득일 수 있습니다. 근데 지금 어쨌든 여기까지 가셨으니까 이대로 쭉 통장 막 그렇게 거덜낼 필요 없고 여기에 주어지는 모든 컨텐츠 활용하시면 됩니다. 형체 꼭꼭 하시고요. 아, 요거는 스킬은 불사조를 먼저 배웠어야 더 좋았을 텐데 패시브도 7강까지 가셔야 돼요. 패시브를 7강까지는 둘 다 MP 회복 특히 중요하기 때문에. 우리 본주님은 불사조 갔다가 불사조 갔다가 눈보라로 가야 되겠다. 불사조, 눈보라 요렇게 운성 마지막에 배우시고 50리세 하셔가지고 스펙업 하는 거 추천 아주 좋습니다. 50리세 하셔가지고 50리세를 하면 또 희귀 장판이 탈 것이 또 잘 깔리거든요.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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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0리세 하다가 이제 스펙 조금 더 올라가면은 본캐가 레벨업도 하면서 이제 70을 바라보는 상황에서 60리세 그때 하셔도 돼요. 50리세 하면서 스펙을 먼저 하시는 거 추천. 24,000이면은 조금 파티 맺어가지고 60리세 할 수는 있는데 오래 걸릴 것 같거든요. 아직은. 50리세 하시면서 일단 스나이퍼랑 세인트 지우시고 아크로 싹 다 만들어가지고 키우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. 70리세는 몇 렙 때 할까요? 투력이 한 3만 후반 넘어가야 그래도 파티 맺고 해볼만 하지 않을까요? 컬렉 한번.
아, 컬렉이 15%네? 컬렉을 거의 전혀 안 하신 거네요? 지금 마력셋이랑 이런 거 하셨나 볼까? 아, 이거 하나, 아, 체크만 하고 아직 안 하셨구나. 보통 이제 마력셋 마치면 송곳니 셋 갔다가 거인 셋 이렇게. 가장 적은 금액으로 게임 즐기실 때는 리셋하고 파밍한 거 팔아서 컬렉에 많이 투자하시면 제일 베스트일 것 같습니다. 지금. 이런 거 이제 하나씩 챙기려고 준비를 해두시긴 했네. 이 컬렉 엄청 중요해요. 요거 집중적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보통 요즘에는 다이아를 컬렉하는데 많이 소비를 하라고들 하세요. 근데 레벨이 60인데 지금 24,000 투력인 게 이상하다 했어. <laughs> 문제가 많다기보다는 요거를 안 챙기셔서 그럽니다. 수집을 완전히 이렇게 자주자주, 자주자주 챙기셔야 여기서 올라가는 투력 그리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할 수 있는 거 항상 늘 보면서 마력셋 우선으로 하시고 이렇게 그러니까 최대한 요런 거 있잖아요. 낮은 강화 수치의 녹템이나 이제 한 7강짜리 흰템들은 이제 슬슬 하셔야죠. 슬슬 하시고 요것도 이제 보통 요 4개는 싸니까 얘네 4개는 사고 파밍으로 노려보세요. 송곳니도 하나씩. 저는 이제 그렇게 합니다. 핵심은 여기 이 본주님의 핵심은 컬렉하시고 리셋하시고 요 작업을 우선순위로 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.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컬렉을 아직 안 채워 넣은 것 외에는 대체적으로 뭐 템이나 이런 것도 잘 챙겨갖고 쓰시고 계시고 어쨌든 넘어가는 과정이니까. 그리고 컬렉과 동시에 이제 리스하면서 여기 있는 보유 효과를 가져가는 것 자체만으로도 또 다른 또 스펙업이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요거까지 신경 써가지고 보물찾기 잊지 말고 하시기 바랍니다. 세 번째로는요.